이렇게 된 거 꼭 사세요. 이게 two-way여서 지퍼가 위도 아래도 이렇게 다 조절 가능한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유튜브를 한동안 못 찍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참 재밌고 감회가 새롭고 합니다. 어, 오늘 주제는 지금 너무 많이 찾으시는 게 가디건이어서 어, 저희 매장에 있는 가디건을 소개하는 것보다 그냥 제가 지금까지 샀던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준비해봤는데, 제가 진짜 가디건 덕후예요. 가디건을 진짜 많이 입는데, 어, 왜냐면 저는 추위를 많이 타기 때문에 티셔츠 하나만 입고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 거기다 껴입고 껴입고 하는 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가디건이 많은데, 이거 다 저희 옷장에서 제가 털어온 가디건이거든요. 사실 겨울 거까지 치면 더 많은데 이만큼 이렇게 좀 추려왔어요. 추려온 게 이 정도인데, 제가 다른 거는 별로 옷이 없는데 가디건이 조금 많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한 오 년 됐어요. 이거 오 년, 오 년? 육 년? 근데 얘가 소재가 좋으니까 보풀이 진짜 안 났어요. 이렇게 이게, 이게 진짜 보풀이 이렇게 한 개도 안 나는 메리노 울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거는 좀 살 때 비싸도 조금 저희 매장 거거든요. 이거 <laughs> 매장에서 파는 건데 수입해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인데 그래도 어, 오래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 싼 거를 막 바꿔 입는 것보다 이런 거는 어, 좀 그랬던 것 같고, 어, 얘도 되게 잘 입었어요. 이거를 초록색을 잘 입으니까 이 핑크색 샀는데 얘를 어떻게 제가 잘 입었냐면, 이거를 평상시에 제가 이렇게 말고 보면 이렇게 입잖아요. 그리고 겨울에는 코트에다가 입고, 아 근데 저희가 이번에 그거 했잖아요. 그 학부모 총회 그 공개 수업 했는데 저희 아들이 엄마 뭐 입고 갈까 했더니 그 엄마 초록색 가디건 있잖아, 그거 입고 오면 안 돼 하더라고요. 이, 그래서 뭔가 했더니 이 옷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열 살 난 아들 눈에도 이 옷을 입을 때 엄마가 좀 환해 보였나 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걸쳐서 제가 많이 입거든요. 제가 어부바 패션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티 입고 걸칠 때 이 초록색도 되게 많이 걸쳐요. 근데 보통 프린트 보면은 핑크, 초록 이런 것들이 봄에 항상 많아요. 여름에도. 그때 위에다가 딱 이렇게 하나 걸치면 스카프한 것 같고, 지금 이렇게 하면 난리 나는데? 어, 너무 욕심쟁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우연히 이제 저희 딸 아디다스 뭐, 뭐 필요한 거 있다고 아울렛에 갔다가 그 옆에 비이커 매장이 있는 거예요. 아디다스 옆에. 싹 들어갔는데, 아, 구경만 해야지 하고 들어갔는데 이걸 파는 거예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이 찐핑크인데 요거는 연핑크가 없더라고, 마침 집에. 아, 그래가지고 하나 구입했어요. 요거는 메종키친의 제품이고 택도 안 뗐네요. 가만히 보니까 금액이 여기, 여기서 할인 받았거든요. 여기 써있는 거는 오십육만 오천 원인데 여기서 제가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았으니까 어, 아울렛에서 사가지고 요게 핏이 어떠냐면은 요게 지금 제가 입은 거랑 비슷해요. 근데 이 찐핑크는 음, 입었을 때 환해 보였는데 요거는 그냥 은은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이렇게 또 대보니까 뭐를 더 잘 입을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너무 잘 입었고, 어, 이렇게 연청에다가 이런 식으로 입으려고 제가 사긴 샀는데, 그리고 요것도 있고 이런 패킹에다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 이가 원피스예요. 원피스 위에다가 요거 빨간색 가디건 했는데 이거 보고 너무 예쁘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입으려고 했는데 보니까 손이 많이 가는 건 더 쨍한 거에 많이 가더라고요. 은은한 거를 입을 때는 얘 이렇게 입으니까 얘도 얘도 그냥 너무 무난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한 가디건 입을 때는 밑에 약간 진한 계통이랑 입은 게 훨씬 잘 어울리고, 밑에 밝은 색이랑 입을 때는 조금 진한 컬러의 상의를 입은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잘 입었어요. 빨간색이 입으니까 확실히 막 피부가 쨍해 보이고, 어, 뭐랄까, 이렇게 요즘에 화장 잘 안 했을 때도 얼굴이 조금 화사해 보인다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이 레드 이런 거 입었을 때. 제가 밑에 흰 바지를 많이 입으니까 그래서 위에 좀 이렇게 컬러가 쨍한 것들을 많이 입는데, 네이비도 되게 좋아해서 얘는 산드로 거예요. 근데 얘 제가 진짜 당근에 올려야 될 판이에요. 너무 안 입어가지고. 왜냐면 제가 흰 바지를 많이 입으니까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 흰 바지랑 입으면 되겠다 해서 딱 샀는데 얘가 흰 바지랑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은근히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나 진짜 되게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를 들면 청이랑 이렇게 입었을 때 생각보다 흰 바지랑 입은 거랑 이 청바지랑 입은 거랑 어 훨씬 얘가 흰 바지가 잘 어울리니까 자꾸 얘를 흰 바지 입었을 때만 입다 보니까 이렇게 횟수가 너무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교복도 아니고 맨날 얘랑 흰 바지만 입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진짜 한 몇 번 안 입게 되는 거예요. 살 때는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또 얘는 잘 입었어요. 그러니까 비싸게 주고 사도 어, 이렇게 안 입는 옷이 생기고, 또 비싸도 잘 입는 옷이 요거였어요. 요거는 띠어리 건데 제가 여기 브랜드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얘를 왜 잘 입었냐면 이게 후드가 있어가지고 어, 코트나 점퍼 안에다가 딱 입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봄에는 하나 걸치기가 너무 좋고, 그래서 얘를 진짜 되게 잘 입었는데 하나가 이 이렇게 된 거 꼭 사세요. 이게 투웨이여서 지퍼가 위도 아래도 이렇게 다 조절 가능한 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얘를 이렇게 다 잠그잖아요. 이 부분이 되게 뿔뚝해져요. 여기가 이렇게 항상. 그때 이 지퍼를 싹 올려주면 배가 싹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사진 같은 거 찍었을 때도 얘를 다 밑에까지 하면 이 아래 부분이 진짜 내 배도 아닌데 더 많이 뿔뚝하게 나와서 제가 그게 항상 아쉬웠는데 이 가디건의 이 지퍼 부분 때문에 너무 활용도가 좋았어요. 그리고 잘 입게 됐고, 요거는 그래도 비싼 값을 했다. 뭐 비싸도 뭐 우리가 뭐 샤넬, 디올 뭐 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옷을 막 가격대 있는 걸 안 사는 편이어가지고 딱 저랑 잘 맞은 것들을 딱 하게 되면 장점이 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어, 치마랑 입어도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가디건은 정말 나한테 잘 맞는 핏이어야 돼요. 바지도 되게 중요한데 생각보다 우리가 안에다가도 입고 밖에다가도 입고 그 활용도를 높게 하려면 이 통이 너무 크면 안 돼요. 제가 이거를 너무 좋아하는 옷인데 얘를 많이 안 입었던 이유가 이 팔통 때문에 못 입게 된 거예요. 얘가 이게 팔통이 커버리니까 아우터 안에다가 넣을 때는 여기 이렇게 좁아져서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오버핏일 때는 괜찮아. 근데 좀 슬림핏이야. 그러면 이 팔통이 안 되고 단독으로 입자니 두께가 또 애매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은 진짜 팔통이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됐고, 어? 아, 이것도 또 올해 산 거네요. 이것도 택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이게 오만 구천 원 주고 샀던 자라에서 이번에 이것도, 얘는 제가 이런 질감에 대한 니트가 가디건이 없는 거예요. 요런, 요런 니, 린넨이 들어간, 어, 니트는 많은데 가디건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요 소재의 민소매 입고 같은, 같은 재질의, 어, 자, 같은 재질로 이렇게 입은 다음에 반바지나 이렇게 좀 스커트랑 입어야지 하고 샀는데 지금 약간 고민 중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또 이거를 잘 입을까 싶은데 한번 청바지 대볼까요? 한번 뭐 이런 느낌 되겠네요. 지금 입으려면 이렇게 하면 또 예쁠 것 같네요. 이 같은 소재와 있어서 아무튼 간에 이거 그러니까 돈을 비싸게 주고 샀는데 진짜 안 입었던 게 바로 얘예요. 얘는 비비안 웨스트우드라는 브랜드 건데 얘를 왜 안 입었냐? 길이 너무 긴 거예요, 얘가. 제가 이 컬러는 너무 예쁜데 너무 길다 보니까 어, 어디 멀리 외출할 때는 걸리적거리고 가까운 데 다닐 때는 굳이? 그런 것도 있고, 이 두께가 또 두껍다 보니까 좀 추울 때 입어야 되는 거나 아니면 지금 계절에 딱 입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어, 또 유행이 요래 이런 롱이 또 유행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은 장롱템이 됐어요. 안 입게 됐어요. 그래서 돈값을 못한 것 중에 얘가 하나예요. 뭐 결국 뭐 제가 선택한 거지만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또 이런 세트도 많이 입어요. 안에다가 어, 반팔 입고 가디건 세트 이렇게 하나가 되면 얘를 벗었을 때도 괜찮고 하나 입었을 때는 약간 스타일이 좀, 스타일이 또 확 올라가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제가 입은 뭐 바지랑도 어울리고 이렇게 저는 세트인 것들도 되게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입고 목걸이 하나 하면 약간 청담동에서 사는 것 같고 <laughs> 어, 원래 이렇게 없이 살았던 사람들이 그런 거에 조금 집착하게 돼요. 이거는 얘는 캐시미어랑 울이랑 소재가 진짜 좋거든요. 엄청 부들부들하고. 그래서 언제 입냐면 집에서 입게 돼요. 이 비싼 거를. 그러니까 소재는 좋고 가볍고 한데 이거를 밖에서 또 생각보다 왜 안 입게 되나 봤더니 음, 이게 색깔이 차라리 이렇게 좀 쨍하면 밖에 외출복으로 많이 입을 텐데 요, 요런 컬러 이런 것들은 아예. 근데 얘는 은은하니까 뭐 어디 이렇게 입을 때 경쟁, 그러니까 십육 강 같은 걸 할 때 얘랑 얘랑 이렇게 있으면 얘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얘가 떨어지고, 그리고 또 얘랑 얘랑 그냥 붙었어요. 안에 입을 때. 그럼 얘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근데 소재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얘, 얘를 자꾸 잠옷 위에다가 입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아, 그래서 그런 호사를 누리고 있답니다, 얘를. 요것도 보여드린 김에 얘는 오렌지색인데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 좀 단추가 내려가서 가디건이니까 좀 많이 목선이 파여가지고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얘가 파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안에다가 그냥 살짝 옷핀으로 어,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입었던 흔적이 있는 그런 옷입니다. 제가 여기에 항상 이게 드라이를 맡기면서 이런 것들이 요게 옆, 옆구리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도 얘를 그냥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얼마 예전에는 여기 옆구리에서 피가 난 적도 있어요. 저거 꼭 잘 제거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음, 이거는 약간 중간이었던 것 같아요. 잘 입는 것도 아니고 안 입었던 것도 아니고. 얘도 두께나 이런 것들 레이어드하기가 좋은데, 이런 모헤어 제품들은 사실 봄보다는 가을 겨울에 많이 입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거든요. 봄에도 모헤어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런 모헤어들은 지금 계절에 입기도 되게 좋아요. 근데 왜 얘는, 아, 요것도 근데 겨울에 많이 입었다. 아니, 봄에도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밖에 나갈 때. 얘가 생각보다 청바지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얘가 이렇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안에다가 뭘 입었냐면 소라색이랑 입었어요. 소라색이랑 하니까 완전 잘 어울렸어요. 이게 노랑이랑 소라랑 또 엄청 잘 어울리는 거를 입은 것보다 뭐, 뭐 나올라나요? 이게 사진으로 이 잘 어울리는 게 이런 식으로 되게 그 찐 소라, 연소라 다 상관없이 잘 어울렸어요. 근데 저희 그 이거 찍으면서 같이 얘기했던 건데, 이런 것들은 제가 입은 것들도 그렇고 약간 날씬해야지만 사실 잘 입게 되는 옷인데, 어, 만약에 나는 조금 상체가 있다, 이런 소인국 사람들이랑 다르다, 대인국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요게 진짜 가디건처럼 입어도 돼요. 왜냐면 얘를 오픈해가지고, 뭐 가디건이 뭐 따로 있습니까? 그냥 오픈해서 입으면 가디건이지. 근데 이런 블라우스나 이런 것들을, 이런 티셔츠가 있어요. 그러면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은 가디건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셔츠나 블라우스들이. 그리고 장점이 팔, 팔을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뒤에 엉덩이 내려지면은 어 약간 이렇게 좀 붙는 거나 하얀색 바지 입었을 때도 부담이 없다는 거. 이렇게 셔츠나 이런 블라우스 활용하시면 되고, 또 내가 만약에 좀 살이 있다 그런 분들은 어 이렇게 오버핏에 이런 거를 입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꼭 가디건이 핏 뜨는 가디건만 입는 게 아니거든요. 얘도 진짜 구매해 가신 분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 사이즈가 딱 너무 좋다, 이런 것들. 아니면 하나 이제 걸러야 될 것들은 이런 거예요.
꽈배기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이런 가디건들은 팔이 좀 더 부각돼 보이긴 해요. 특히 앞보다 옆에 측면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피하시는 게 날씬하게 입는 방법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이렇게 얇으면 얇을수록, 얇고 루즈할수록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건 있으니까 좀 가디건 대체제로 이런 거 입으시거나 아니면 오버핏 저런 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추천 한번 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뭐 여기까지 가디건 활용법이랑 또 올봄에 제가 잘 입었던 거, 잘 안 입었던 것들 위주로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잘 뭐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댓글에다가 되셨다고 얘기해 주시면 좀 힘이 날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끝!